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삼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후오비 글로벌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하나 오십만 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런 좋은 이벤트는 본인만 할 게 아니라 주변 지인들과 함께 후오비 토큰 airdrop도 받아보시고, 현재 저희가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 입장을 하셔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시다 보면은 오십만 원이 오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 오천만 원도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영상 보신 분들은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꼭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 간단하게 브리핑 드릴 건데, 먼저 지난 씨피아이에서 예상치를 하회하는 결과가 나오면서 연말 상승장의 기대감으로 비트코인이 반등을 시작했고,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 또한 영 점 오 포인트 예상치를 부합하면서 이 횡보 구간을 돌파해주는 강한 매수세를 보였는데요. 이어지는 기자회견에서 파월이 금리 인하는 시기상조이다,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뉴욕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 발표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소매 판매 지수까지 미국의 견고한 고용시장과 위축된 소비 심리를 보여주면서 경기 침체 신호가 불안감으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이 상승분의 절반 이상을 뱉어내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고, 여기에 중국 역시 위드 코로나로 전환 이후에 감염자와 사망자가 폭증하면서 의료 붕괴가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부동산 침체와 소비 부진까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흔들리면 미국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악순환의 연속이다. 그래서 사실상 연말 랠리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횡보하는 모습만 보여주더라도 중간중간에 알트코인 펌핑은 꾸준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급등코인, 단타코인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무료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비트코인 시황과 실시간 경제 뉴스 받아보시면서 매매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던프로토콜 보실 건데, 차트를 보시면 에프티엑스발 폭락 구간을 V자 반등으로 받아내주면서 이후에도 고점 돌파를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 판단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 이 라인을 돌파하기 위한 사전 작업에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바닥 구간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항선 돌파가 조만간 나와줄 수도 있는 상황이고, 이 박스권 하단에서 진입을 해두신다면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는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드립니다. 다만 고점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림을 주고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단번에 돌파를 노리고 수익 구간에 왔을 때 현금화를 하시지 않는다면 수익을 놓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던프로토콜 천이백 원, 천사백 원, 이런 식으로 평단 가격을 보내주시면 시장 상황에 맞는 추가 매수 가격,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매수 매도 가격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매수하시기 전에 가볍게 상담을 받아보시고, 특히나 물려 계시는 분들은 영상만 보시고 추가 매수를 하다가 급락이 발생할 경우 손실 금액만 더 늘어나고 똑같은 가격대에서 물려 있어도 대응 방법에 따라서 결과값이 다르기 때문에 매수하시기 전에 꼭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박스권 매매 관점으로 한동안 하단에서 매수, 상단에서 매도 관점으로 여러 번 수익을 보는 방향도 노려볼 수 있어서 이 점 참고하시고 함께 수익 보실 분들은 무료 정보방 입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